새로운 질문이 올라왔네. 사춘기 때 성적인 느낌을 주는 성인 남자는 혐오스러울 정도로 싫어했어요. 그리고 착하고 순해 보이고 성적 느낌이 없는 남학생에게는 강렬한 끌림이 있었어요. 성관계에 대한 욕구라기보다 신체적인 접촉을 하고 싶었던 강렬한 욕구가 있었는데, 근데 그 욕구에 대한 또 깊은 수치심이 동시에 있었어요. 그 시절에 내가 가졌던 욕구, 그게 도대체 이게 뭐였을까라고 이해하고 싶어서 질문을 드려봅니다. 질문이 자연스럽네. 보통의 또래 남학생한테 마음이 끌렸고, 뭔가 이제 신체 접촉, 뭐 포옹도 하고, 뭐 키스 정도, 섹스가 아니라 그런 욕구도 있었고, 그런데 그런 욕구를 갖고 또 그 욕구에 대한 또 깊은 수치심이 동시에 있었는데, 도대체 이게, 욕구가 있으면 편안하게 그거를 뭘 누릴 수 있는데 욕구를 해소하는 수치심까지 있어가지고 땅에 뭔가를 혹여라도 접촉이 있더라도 그게 편안하게 뭘 누리기도 어려웠고, 아예 접촉이 있을 상황이 될랑 말랑 할 때 나도 모르게 피해버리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아니 도대체 왜 그때 그 욕구가 나한테 좋으면 좋은 거지 왜 자꾸 수치심까지 일어나고 왜 그랬을까? 상치님의 연령대가 나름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냥 뭐 한 50, 적어도 한 50쯤 되신 그 시대의 사람들의 보편적으로 갖게 되는 사춘기 정서라고 해요. 지금 이게 50 이상. 이 말은 문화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문화. 이 공간 속에 떠도는 보이지 않는 문화. 내가 읽는 책 속에 암암리에 들어있는 문화. 내가 속해 있는 그 문화 속에서 다양한 언론 매체나 방송들이 프로그램이 작동하는데 그 문화에서 생성된 그런 무엇들을 내가 접촉하는 순간 그 문화에 물들게 되는.
그 문화. 최근에 MZ세대 한 30세 미만, 30대 초반까지 MZ세대나 어떤 뭐 30대, 40대, 그리고 또 50대, 이게 문화가 다른 거예요. 60대 다 다른 거라고. 그 문화가 다르다라고 하는 건 성에 대한 가치, 질감이 또 다른 거예요. 성을 대하는 어떤 수용하거나 긍정하거나 또 어떤 성에 대해서까지 자유를 허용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문화에는 가치 평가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거든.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는 두 가지 요인을 했었는데, 문화로부터 받은 요인하고 개인의 성장 과정, 그 가족 환경에서 받은 그 영향, 이 두 가지가 같이 작동한다. 그러니까 뭐 사춘기라 그러면 이제 성인이 되지 못한 시기, 성인이 되지 못한 대상이 신체 접촉을 한다? 그러면 되게 이제 그 부도덕한 비행으로 부정적 시각으로 보는 문화가 과거에 있었죠. 그런데 내가 이제 젊은이 상담을 드물게 하는데, 주로 이제 중년 상담을 많이 하는데, 이제 중년 상담에 자녀 상담을 의뢰해가지고 이제 자녀 상담 또는 가끔가다 이제 젊은 상담 잘 받아주진 않는데, 아주 특이한 경우는 가끔가다 받아주는데, 성문화가 참 달라요. 요즘 20대하고 과거 40대, 50대하고 정말 많이 달라요. 성관계를 대하는 또는 사람을 선택하는 가치관이 정말 많이 달라요. 어떤 상황에서 수치감을 느끼는가가 세대 간의 성과 연관해서 되게 많이 달라요. 이거는 이제 문화와 연관된 부분이 있고, 또 개인 성장 환경에서 또 유년기 경험하고 연관된 부분도 있고, 이제 두 가지가 이제 같이 이제 병합돼 있는 거예요. 이제 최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이 20살 먹을 때까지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성을 7명을 사귀었는데 성관계 한 사람이 한 3사람 정도 된다 치고, 그런데 그게 자기 나이 또래에 비해서 평균보다 밑돈다 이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 <laughs> 내 시대에는 상상도 못하고 또 내가 상담하는 40, 50대 분들의 경우에도 이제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애라고 하는 것이 주변의 사회적 상황에 평균치가 되려면은 이것 해야 되는 그것도 하나의 이제 과제인 거예요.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있는 남녀 모두.
그러니까 성문화의 패턴이 이제 되게 많이 달라졌다. 이제 이 얘기를 해주려고. 수치심이라는 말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네. 어떤 사람은 뭔가 이렇게 그 죄책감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불안이라는 단어도 쓰기도 하는데, 상치님은 수치심이라는 단어를 썼네. 그게 이제 주목해볼 점인 거예요. 그 수치심이 어디에 기인하는 것인가? 학교나 사회에서 권장하는 도덕적 규범을 어긴 것에 대한 수치심인가? 아니면 내가 이런 성적인 접촉을 하게 되면 뭔가 누군가 내 인생에 되게 중요한 누군가죠. 예. 나에 대해서 잔뜩 기대를 품고 있고 내 인생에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분의 뜻을 거스리는 것에 대한 수치심인가? 어떤 종교적인 어떤 것과 연관된 수치심인가? 수치심의 질이 근원이 여러 가지 사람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수치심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신체를 접촉하고 싶은 욕구에 대해서 내가 왜 수치심을 느낄까? 그 수치심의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좀, 자, 이 질문한 김에 한번 이렇게 잘 그 뿌리가 어디에 있는 건지, 나를 믿었던 어떤 그분의 뭔가를 이렇게 저버리는 것이 기인한 건가? 사회적인 옳고 그름에 어긋나는 그것과 연관된 건가? 또 종교적인 뭐와 연관된 건가? 또 수치심의 종류 되게 많아요. 소위 말해서 보통 사람이 하는 거 그것도 못하는다고 느낄 때 수치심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남들 다 연애할 때 연애 못하면 수치심으로 느껴서 부지런히 연애하려고 애쓰는 청소년도 있어요. 존재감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수치심도 있고, 자존감이 손상된다는 수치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접촉하고 싶은 욕구를 가지는 것에 대한 수치심? 그 수치심이 그 뿌리가 뭘까? 단지 포옹을 하고 싶고 키스를 하고 싶은데 짙은 수치심을 느껴야 될 이유가 뭘까? 이게 의식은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 욕구에 되게 가져서는 안 될 어떤 욕구가, 내가 말로 표현하지 못한 어떤 욕구가 사실은 그 배후에 깔려 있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배후에 깔려있는 그게 나한테 수치심을 일으키는 건가? 그 사람마다 좀 다르더라고. 그 수치심의 뿌리가. 그래도 사춘기 때 가졌던 그 독특한 마음, 욕구가 있는데 그 욕구가 가지는 것 자체가 누군가한테 노출될 것에 대한 불안과 수치심, 또 이런 욕구를 내가 끌리는 그런 이성한테 그 노출시키는 것에 대한 또 수치심, 또는 나 자신에 대한 수치심, 뭐 여러 가지. 그 뿌리가 나한테서 언제 어떻게 생긴 것인가. 그리고 이 질문을 한 상치님이 내면에서 혹시 내 삶을 일일이 이렇게 평가하고 감시하는 어떤 내면의 어떤 눈이 작동하고 있는가 주목해 보세요.